안녕하세요, 미친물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가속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물을 빠르게 미는 걸 알려드리려고 해요. 자, 왜 가속도를 해야 되냐? 속도를 내기 위해서죠. 이제 보통 자유형 할 때 느리게 밀면 어떻게 될까요? 물잡기를 느리게 밀면은 속도가 잘 날까요, 안 날까요? 잘 날까요, 안 날까요? 잘 날까요, 안 날까요? 잘 안 나겠죠? 네, 보통 천천히 해볼까요? 그냥 이 정도 한번 이렇게 천천히 밀어볼까요? 자, 이렇게 속도가 안 나요. 그 근육에 이 느낌이 없어. 그 근육이 이제 내가 빨리 밀어주면서 근육에 자극이 돼야 되는데 그 느낌이 없어요. 편해요. 편해서 좋은데 잘 안 나가요. 이렇게 되면 근육이 성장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어요.
없어요.
최대한 자극을 줘야 돼요. 그럼 가속도 훈련을 해주셔야 돼요. 잘 보세요. 이렇게 빠르게 미는 훈련을 해주셔야 돼요. 무조건 천천히 한다고 잘 나가진 않아요. 빨리 나가려면은 빠르게 밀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 패들 훈련을 통해서 가속도 훈련을 합니다. 잘 보세요. 자극이 별로 안 왔어요. 다시 갔다 올게요.
팔이 조금 화가 난 것 같아요. 좀 화난 것 같나요? 이렇게 근육을 성장을 시켜 주셔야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설렁설렁하면 근육이 성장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. 최대한 동작들 하고 워밍업 한다. 어느 정도 속도를 내주셔야 돼요. 근데 밀고 힘 빼요. 가속도가 죽어요. 추진력이 죽는 행위예요, 이거는. 속도가 죽어요. 최대한 속도를 살려주셔야 돼요. 뒤에서 끊으시면 안 돼요. 어떻게? 가속도를 살려줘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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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